촬영하다 보니까 벌써 이천이십삼 년 오늘 십이월 이십구일입니다. 그래서 연말 인사를 좀 드리려고 해요. 현장 따라왔다가 붙잡혔어요. 쌤 보이시나요? 네, 이천이십삼 년 올 한 해 동안 저희를 믿고 공사를 맡겨주신 모든 고객님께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어, 다가오는 이천이십사 년에도 어, 지금 진행하고 있는 프로젝트들 있죠? 네, 그 프로젝트를 또 예쁘게 잘 완성시켜가지고 좀 더 완성도 있고 퀄리티 높은, 어, 한샘 리하우스의 제이엘 컴퍼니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어, 한마디 하시죠. 신입의 각오.
어, 이천이십삼 년도에 입사를 해서 정말 많은 고객님들을 만나고 저를 믿고 맡겨주신 분들이 많았는데요. 그분들께 보다 더 나은, 내년에 보다 더 나은
네, 더 발전하세요. 네.
<laughs>
설계사님 한마디 해주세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 네.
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어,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연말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